음, 나, 이, 우, 이, 사, 세, 우,
세우시.
세, 이, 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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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 웅, 예, 약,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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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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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엄마 찾아요. 오바마, 이린, 사이고, 구멍, 개꿈이, 강강해, 입장량해, 입장량해.
감사해요 나는야 하나님 작품 특별하게 빚어내신 하나님 작품 주께 드려 나는야 하나님 보물 특별하게 사용하신 하나님 보물 하나님께 영광 온 세상의 축복.
하나님께 영광 온 세상의 축복. 감사해요 나는야 하나님 작품 특별하게 빚어내신 하나님 작품 주께 드려 나는야 하나님 보물 특별하게 사용하신 하나님 보물. 하나님께 영광 온 세상의 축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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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에게 너무나 큰 하나님 사랑, 하나님 나를 불러 자녀 삼아주셨네. 난 하나님 형상, 난 하나님의 것. 나의 삶 하나님을 닮아 거룩하게 하소서. 나에게 너무나 큰 하나님 사랑, 하나님 나를 불러 자녀 삼아주셨네. 난 하나님 형상, 난 하나님의 것. 나의 삶 하나님을 닮아 거룩하게 하소서. 나의 삶 하나님을 닮아 거룩하게 하소서. 나의 삶 하나님을 닮아 거룩하게 하소서.
여호와는 선하시니 그의 인자하심이 영원하고 그의 성실하심이 대대에 대대에 이르리로다. 여호와는 선하시니 그의 인자하심이 영원하고 그의 성실하심이 대대에 대대에 이르리로다. 시편 백편 오 절 말씀.
드리고 싶어요 온 마음 모아서 드리고 싶어요 사랑을 담아서 나의 삶 하나하나 꼭꼭 눌러서 드리고 싶어요 나의 주님께. 드리고 싶어요 온 마음 모아서 드리고 싶어요 사랑을 담아서 나의 삶 하나하나 꼭꼭 눌러서 드리고 싶어요 나의 주님께. 나의 삶 하나하나 꼭꼭 눌러서 드리고 싶어요 나의 주님께.
반짝반짝 예쁜 별 하나님이 날 위해 저 하늘에 두셨죠. 나도 나도 우리 주님 하늘만큼 땅만큼 사랑하며 살래요. 우리 우리 예수님 하나님이 날 위해 이 땅에 보내셨죠. 나도 나도 우리 주님 하늘만큼 땅만큼 사랑하며 살래요. 나도 나도 우리 주님 하늘만큼 땅만큼 사랑하며 살래요.
믿음, 소망, 사랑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한 주간 우리를 지켜주시고 예배의 자리로 나아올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오늘 십이월 첫 주일 예배를 맞이하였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한 해도 이제 딱 한 달 남았습니다. 코로나라는 어려운 상황 속에서 우리를 지켜주신 하나님께 다시 감사드리며 우리의 믿음도 늘 주 안에 거하길 원합니다. 그리고 또한 지켜나가기를 원합니다. 이제 우리 예꿈이들 한 살씩 더 나이가 들어 유아부로 가는 예꿈이도 있고 새로이 영아부로 들어오는 예꿈이들도 있습니다. 어디서든 주의 어린 자녀로 믿음 안에서 성장하길 바라며 자신의 예배의 자리를 지켜나가길 소망합니다. 하나님, 코로나 상황이 많이 위급해지고 있습니다. 지혜롭게 이 상황을 이겨나갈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세요. 이제 예배를 시작하려고 합니다. 예배를 인도하는 목사님 위에 성령님 함께하여 주시고 또한 공과로 율동으로 함께하는 선생님을 성령님 인도하여 주세요. 말씀 듣는 우리 예꿈이들은 꿀과 같은 하나님 말씀 맛있게 먹을 수 있게 하여 주세요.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안녕하세요. 전 메간이에요.
난 제시야.
제시, 왜 이렇게 시무룩해? 무슨 일 있어?
여기 반토막난 샌드위치 보이세요?
응, 그런데?
이건 제가 제일 좋아하는 샌드위치예요. 그런데 이렇게 반토막이 나버렸어요. 엄마가 동생이랑 나눠 먹으라고 반으로 자르셨어요.
아우, 그렇구나, 제시. 하지만 제일 좋아하는 샌드위치를 반은 먹을 수 있으니 다행이네. 무슨 샌드위치야?
땅콩 버터와 당근 샌드위치요. 음, 정말 맛있겠죠? 이 정말 정말 맛있는 샌드위치를 반밖에 먹을 수 없다니 이거 실화예요?
<laughs> 제시가 샌드위치를 먹는 동안 오늘의 성경 이야기를 들어줘야겠다. 오늘의 성경 이야기에서도 무언가가 반으로 나눠지는데 샌드위치는 아니야. 한 나라, 바로 이스라엘 왕국 이야기야. 한번 들어볼까? 솔로몬은 하나님을 사랑했어요. 하지만 마음을 다하지 않았죠. 솔로몬은 하나님이 싫어하시는 일들도 했어요. 예를 들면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에게 다른 나라 사람들과 결혼하지 말라고 하셨는데 다른 나라 사람들과 결혼을 하면 하나님에게서 멀어지게 될 것을 아셨기 때문이었죠. 하지만 솔로몬은 이집트와 또 다른 나라에서 온 여인들을 아내로 맞이했어요. 솔로몬의 아내들은 그를 하나님에게서 멀어지게 만들었어요. 솔로몬이 그의 아내들이 섬기는 가짜 신들을 섬기기 시작했기 때문이에요. 하나님은 화가 나셨어요. 하나님은 솔로몬에게 가짜 신들을 섬기지 말라고 경고하셨지만 솔로몬은 듣지 않았죠. 하나님이 솔로몬에게 말씀하셨어요.
네가 약속을 어겼으니 네 나라를 네게서 빼앗을 것이다. 너는 계속 왕으로 있겠지만 네 아들이 왕이 되면 오직 한 지파만 다스리게 될 것이다.
이제 하나님은 솔로몬의 신하였던 여로보암을 이스라엘 땅의 대부분을 다스리는 왕으로 삼기로 하셨어요. 여로보암은 솔로몬을 배신하고 그의 적이 되었죠. 솔로몬이 죽자 그의 아들 르호보암이 왕이 되었어요. 백성들이 르호보암을 찾아왔어요.
솔로몬 왕은 우리에게 힘든 일을 너무 많이 시켰습니다. 우리 일을 덜어주신다면 당신을 기쁘게 섬기겠습니다.
르호보암은 친구들에게 의논했어요. 그리고 이렇게 대답했죠.
내 아버지가 너희에게 시킨 일은 힘든 것도 아니었다. 나는 훨씬 더 힘든 일을 시킬 것이다.
백성들은 실망했어요. 더 이상 르호보암을 왕으로 섬기고 싶지 않았죠. 그래서 그들은 여로보암을 왕으로 삼았어요. 오직 남쪽에 있는 유다 지파 하나만 르호보암 편에 남았죠. 르호보암은 한 지파만 다스리는 왕이 되기 싫었어요. 그래서 북쪽 이스라엘을 공격하려고 했죠. 그러나 하나님은 선지자를 보내 막으셨어요.
선지자가 하나님의 말씀을 전했어요.
그들과 싸우지 마라. 이스라엘은 너의 형제다. 내가 주님이며 이 모든 일은 다 나의 뜻대로 되고 있는 것이다.
그래서 르호보암은 돌아갔어요. 이제 여로보암이 북쪽 이스라엘의 왕이 되었어요. 여로보암은 백성이 다시 르호보암에게 돌아갈까 봐 두려웠어요. 아직까지 이스라엘 백성은 성전이 있는 남쪽 예루살렘에 가서 하나님께 예배를 드렸거든요. 그래서 여로보암은 금송아지 두 마리를 만들었어요.
보아라, 이 금송아지들이 너희 조상들을 이집트에서 구해낸 신이다. 이 금송아지들을 섬겨라.
여로보암이 죄를 지었어요. 하나님의 백성을 구원한 것은 금송아지들이 아니에요. 하나님이 그들을 이집트에서 구하셨어요. 여로보암은 이스라엘이 유다보다 더 살기 좋은 곳처럼 보이게 하려고 애를 썼어요. 그러다 모든 백성이 가짜 신을 섬기게 만들어버렸죠.
하나님의 백성을 완벽하게 이끈 왕은 없었어요. 솔로몬의 죄 때문에 이스라엘은 두 나라로 나뉘었죠. 하나님의 백성에게는 완벽한 왕이 필요했어요. 그래서 하나님은 자신의 아들 예수님을 보내 왕으로 삼으실 거예요. 예수님은 하나님의 백성을 하나 되게 하는 완벽한 왕이 되실 거예요.
샬롬 샬롬 인사해요. 옆에 있는 친구와 샬롬 샬롬 인사해요. 주님의 사랑이 가득하길.